조금 늦게 오신 다른 일정으로 바삐 달려다니고 계시는 제천시의회 이정임 의장님 모시고 잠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천시의회 의장 이정임입니다. 이렇게 우리 희망음악회 역전 광장에서 열릴 수 있게 많은 노력을 해주신 권나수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단원님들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. 또 이 자리에는 우리 김창규 시장님이 또 오셔서 훨씬 더 자리가 빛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음악을 통해서 또 우리 문화를 사랑하는 우리 제천문화원 최명현 원장님과 또 우리 제천을 널리 알려주시는 유튜브 관계자분들도 함께 많이 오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. 이런 예술을 통해서 우리 제천 시민이 행복하고 또 제천 시민들이 힐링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제천역 코레일 광장을 활용할 수 있게끔 해주신 역장님과 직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참여하신 모든 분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 오늘 참여하는 우리 관계자 및 또 공연하시는 분들 양희경 예술장구 너무 잘 봤습니다. 양경희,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행복한 시간 되세요. 고맙습니다.